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2026년 KMO 문제, 그러니까 한국수학올림피아드 문제를 미리 살짝 엿볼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네, 오늘 바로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재밌는 수학 문제 하나를 같이 풀어보면서 미래를 살짝 엿보는 거죠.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풀어볼 미스터리가 바로 이거예요. 자연수 n이 있고 그 바로 다음 수 n 플러스 1이 있잖아요. 이 둘을 곱했는데 그 결과값 어딘가에 2026이라는 숫자가 떡하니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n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찾는 거죠. 어때요? 꼭 무슨 수학자들이 숨겨놓은 암호를 푸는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에 착수해볼까요? 모든 가능성을 다 뒤져볼 순 없으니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단서부터 한번 파고들어 보죠. 뭐냐 하면 과연 2026이란 숫자가 계산 결과의 맨 끝에 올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이른바 불가능한 용의자부터 지워나가는 거죠. 이게 바로 명탐정의 기본 아니겠어요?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패턴 하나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n의 마지막 자리 숫자가 뭐냐에 따라서 n 곱하기 n 플러스 1의 마지막 자리 숫자도 딱 정해진다는 거죠. 자, 만약에 결과가 26으로 끝난다고 해봐요. 그럼 당연히 마지막 숫자는 6이겠죠. 이 표를 한번 쭉 보세요. 결과의 끝자리가 6이 되려면 n의 끝자리는 2 아니면 7, 딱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용의자를 딱 둘로 좁혔으니까 집중 수사에 들어가 보죠. n이 10k 플러스 2꼴이거나 아니면 10k 플러스 7꼴일 때 이 두 경우에 n n 플러스 1을 100으로 나눈 나머지를 식으로 나타내면 바로 이렇게 딱 떨어지게 정리가 됩니다. 뭔가 범인이 금방 잡힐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그런데 이 두 용의선이 왜 막다른 길인지 한번 논리적으로 따져볼게요. 결과가 26으로 끝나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첫 번째 경우에는 50k가 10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0이 되어야 하고요. 두 번째 경우에는 나머지가 70이 되어야만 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50에 어떤 정수를 곱해도 100으로 나눈 나머지가 20이나 70이 될 수가 없죠. 네, 이런 정수 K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쉽지만 첫 번째 수사는 여기서 종결입니다.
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수사에서 아주 결정적인 결론이 나왔어요. 2026이라는 숫자는 n을 n 플러스 1의 맨 뒤에는 절대로, 절대로 올 수 없다는 게 증명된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전략을 완전히 바꿔야겠네요. 새로운 각도에서 수사를 다시 시작해야겠습니다.
자, 수사를 재개합니다. 2026이 끝에 못 온다면 그럼 혹시 맨 앞에 오는 건 어떨까요? 가능하겠죠? 이제부터는 수사 방향을 틀어서 숫자의 맨 앞부분을 정조준해서 추적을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떤 숫자가 2026으로 시작한다. 이 말을 수학의 언어로 번역하면 바로 이런 부등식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k는 뭐 10의 거듭제곱이니까 자릿수를 나타내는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우리의 새로운 목표는 명확해졌습니다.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n을 찾아내는 것.
바로 여기서 수사를 확 앞당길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등장합니다. 뭐냐면 n, n 플러스 1은 사실 n의 제곱이랑 거의 비슷하다는 점이에요. n이 커지면 커질수록 거의 같아지죠. 이걸 이용하면 우리가 찾는 n이 2026 곱하기 10의 제곱의 루트를 씌운 값, 즉 제곱근 근처에 있을 거라고 아주 강력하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근사값이 우리의 탐색 범위를 확 좁혀줄 비밀 무기인 셈이죠.
자, 그럼 가장 간단한 케이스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K가 0일 때. 이때 n은 대략 45 근처일 거예요. 그래서 직접 계산을 해봤더니 45 곱하기 46은 2070? 아, 2026이 아니네요. 아쉽습니다. 첫 번째 용의자는 알리바이가 확실하네요. 기각.
자, 그럼 바로 다음 가능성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번엔 k가 1일 때 n은 142 근처가 되겠네요. 그래서 142랑 143을 곱해보면 2036. 2030으로 시작하네요. 이번에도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세 번째 용의선상입니다. K가 2일 때를 한번 보죠. 이때 n은 약 450 정도가 될 텐데요. 계산 결과는 202950. 2029로 시작하네요. 와, 뭔가 정답에 조금씩, 아주 조금씩 가까워지는 느낌은 드는데 아직은 아니에요. 포기하면 안 되죠. 더 끈질기게 추적해야 합니다.
계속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빗나가기만 할까요? 아니면 정말 바로 다음 차례에서 결정적인 단서를 찾게 될까요? 자, 이제 가장 유력해 보이는 용의자 K3일 때를 신문할 차례입니다.
K가 3일 때 우리의 비밀 무기인 근사값을 계산해 보니까 n이 약 1423.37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제 용의자는 단 한 명으로 좁혀졌습니다. 바로 1423. 과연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모두 숨을 죽이고 결과를 확인해 봅시다. 1423 곱하기 1424는 바로 226만 3502. 와, 보이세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바로 그 숫자 배열 2-0-2-6이 드디어 맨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완벽하게 일치해요. 와, 진짜 짜릿한 순간이네요.
네, 드디어 사건이 해결됐습니다. 이 까다로운 암호를 푸는 가장 작은 자연수, 그 정답은 바로 n은 1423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k는 0부터 차례대로 체계적으로 확인해 왔기 때문에 이게 가장 작은 값이라는 것도 확실하죠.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그럼 이 사건 해결 과정이 실제 KMO 시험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오늘 사용했던 핵심 전략들을 한번 최종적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쓴 이 핵심 탐정 기술들, 이게 바로 KMO 성공을 위한 필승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안 되는 것부터 확실하게 지워버리는 논리적 소거법. 두 번째, K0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따져보는 체계적인 접근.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곱근이라는 근사값을 이용해서 범위를 확 좁혀버리는 스마트한 추정. 이 세 가지 KMO 시험장에 들어가실 때 꼭 머릿속에 담아두시길 바랍니다.
2026년 KMO를 준비하는 여러분의 그 멋진 도전에 오늘 우리가 같이 풀어본 이 문제가 아주 좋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KMO 1차 대비 최종 점검은 KMO 바이블 제5권 1차 대비 점검 모의고사로 마무리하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걸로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